오늘 함께 말씀은 스가랴 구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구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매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도 그 소망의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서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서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는 그의 피를 그의 이 사이에서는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되겠고 에글론은 여부스 사람 같이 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사랑 축복합니다. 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귀한 음성 듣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구 장의 초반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주변 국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보호하고 계시고 어떻게 인도하고 계신지에 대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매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라. 일 절에서 전제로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일 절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따라 땅에 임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이 땅에 임한 이후에 또한 그 모든 이스라엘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뭐 했다고 말씀합니까? 우러러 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참 순리적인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우러러 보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 성경의 말씀들을 많이 나누고 이야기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정적으로 요구하시고 요청했던, 요청하셨던 것은 뭐 대단한 것을 요구하시고 뭐 엄청난 결단과 헌신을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유일하게 요구하신 것은 너희들이 붙잡고 의지해야 될 것을 붙잡고 의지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이 붙잡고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만 붙잡고 의지하는 것이 너희가 해야 하고 감당해야 될 사명인 것을 하나님께서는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항상 똑같이 지속적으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허락하시고 여호와의 눈을 바라보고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신 결정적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귀환 이후에 끊임없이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그와 사명을 완수하고자 했지만 그 주변 국가들로 인하여서 오는 여러 가지 억압과 또 불편함, 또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걸음을 무겁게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스가랴 말씀을 통해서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런 가운데 지금 그런 상황 속에 여호와의 말씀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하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는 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사람들이 주 여호와 하나님을 우러러 보기 시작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거룩한 백성과의 관계, 그 소통들이 원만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결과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문제가 풀렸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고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거룩한 백성들의 관계가 성립이 된 것이 아니라 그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에게 있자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와 섭리의 은혜에 따라 그 거룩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변의 상황이나 환경의 어려움이 절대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특히 하나님과의 그 거룩한 백성과의 관계 속에서는 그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서 쥐고, 짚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섭리가 있는 것, 즉 하나님의 역사와 심이 있는 것, 하나님의 그 귀하신 은혜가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여호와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는 이렇게 됐는데 그 여호와의 말씀과 은혜가 그 접경 모든 이스라엘 주변 국가에게 임하여졌습니다. 그런데 주변 국가의 상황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시돈의 임하리니 그들은 매우 지혜롭다라고 말씀하셨고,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의 상황 속에서 어, 여러 가지 환경들에 따라 움직이시는 것이 아니라 주변 국가들은 은과 금, 부와 축적들을 했을지 모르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없고 포로 귀환을 해서 손에 쥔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더 세우시고 주변 국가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건지에 대한 것은 여태까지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해오셨기 때문에 또 한 번 반복을 하시면서 눈에 보이는 은과 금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더욱더 부각되고 더욱더 중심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땅들을 정복하게 하시고 바다에 쳐 넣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불에 삼키겠다라고 말씀하시고, 특별히 그들의 어떤 것들을 사모했던 주변 국가들도 역시 그와 따라서 끊어지고 백성들은 없어질 것이고 여러 가지 교만들이 끊겨지게 될 것이다라는 말씀들을 이어서 쭉 해나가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히 세우시고 이루어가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 가운데 나아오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속에 그들을 이끌어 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사모해야 될 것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결정적으로 붙잡고 의지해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믿음의 온전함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믿음의 강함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의 결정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한 삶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만큼 살아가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소망이 되어질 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마음 역시 그 말씀으로 중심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시겠다고 결론적으로 말씀하십니까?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보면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내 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오셔서 교회를 어떻게 세우시겠다고 하셨어요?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의 하나님께서는 둘러 진을 치시고 하나님께서 성벽이 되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일 장의 말씀과 동일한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친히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그들의 어떤 거룩한 성벽이 되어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갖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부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환경들, 어려움들을 막아 그곳과 왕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막아주셔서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 속에 온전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신다라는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외부적으로 어려움을 주었던, 환경적으로 주었던 것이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나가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 내 눈으로 친히 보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눈으로 보호하고 계신다, 지켜보신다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보호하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눈으로 지켜보고 바라보호하심은 그 외부적인 환경의 눈에 어떠한 것이 있어도 우리가 그것으로 인해 영향받지 않고 하나님의 그 불꽃 같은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고 때문에 우리는 그 어려움과 환경 속에 넘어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들로 세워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거룩한 눈이, 그 하나님의 거룩한 인도하심이 오늘도 나에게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똑같은 일상을 살아가는 것 같고 똑같은 삶의 패턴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고 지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의 그 도우심과 인도하심 속에 나아간다라는 것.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항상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엄마가 항상 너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항상 만날 때마다 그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항상 그런 거예요. 우리가 다른 것의 보호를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의 인도하심을 받는 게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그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항상 우리와 함께 있다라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경과 상황적으로는 실수하고 넘어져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고 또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로 포로에서 귀환하고 또 다시 성전을 재건하는 그런 힘들고 어려운 과정 속에 있지만 이 모든 섭리 하나하나가 사실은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섭리하심 가운데 그들은 단 한순간도 떠나 있던 적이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새겨지고 주어졌기 때문에 절대로 그 언약의 약속은 다른 것으로서 해하여지거나 없어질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구원의 언약의 약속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되는 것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하여서 온 우리의 그 새 언약의 약속, 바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에 확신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의 힘이 우리에게 능력과 소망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눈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졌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말씀하신 가운데 은혜 가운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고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이 되는지 다시 한번 묵상하며 다시 한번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다른 것을 구하고 다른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매 순간순간마다 간구하고 찾게 하셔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속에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과 그 믿음의 경주도 하나님의 그 철저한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셔서 주저앉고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붙잡고 그 믿음으로 넉넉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변에 부강했던 것들을 낮추시고 가장 연약하고 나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셨던 것처럼 하나님, 작고 연약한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의 그 역사와 능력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내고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 가지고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이 기도의 제목들을 통하여 더 큰 소망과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 우리의 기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